유자가 많이 열려서 유자의 성분에 대해서 이야기할게요. 유자는 비타민C가 풍부해요. 그리고 목의 염증을 완화시켜줘요. 목 관계는 유자를 끓여서 드시면 아주 좋다 생각이 들어요. 구연산에 유자가 많이 함유되어 있어요. 그리고 이것이 피로 회복에는 아주 좋아요. 피부 건강, 식욕 증진이 좋고요. 술독을 풀어주고 치기까지 없어진다네요. 근데 이것은 동의보감에서 나오는 말이에요. 유자는 목 관계는 아주 좋아요. 천천히 올려서 보여줄게요. 여기는 시골에 사시는 분들이 심어서 밭 기투기에 심어진 유자를 촬영하고 있어요. 바람이 아주 아주 많이 부네요. 유자. 하질 안해서 아주 유자는 깨끗하진 않아도 상당히 많이 열었어요. 심어진 유자를 촬영했어요.